오늘 할 수 있는 건 연필 찰흙이 젖어 있어요. 그래서 단단해질 때까지 계속 돌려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오늘 연필 심을 뽑고 돌리는 작업까지만 할 거고, 이거는 고스란히 돌려주시니까 가지고 가셔가지고 거기 이제 뭐지? 복지관에서 다 같이 돌려보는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5개씩, 아니 10개씩 1, 2, 3, 4, 5, 6, 7, 8, 9.
원래 붓은 얇으면 되지 두꺼우면 되지.
두껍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 너무 똑똑한 질문을 하셨는데 이게 일반 심보다 굵어서 일반 연필 깎기 안 깎여요. 조금만 굵어. 자, 이게 바로 커피 반죽이 되어서 나온 커피 찰흙이에요. 하나씩 돌려줄까? 자, 심이 다 들어갔어요. 그러면 끝 부분을 이렇게 막아줄 거예요. 왜냐면 이게 수축이 되면서 안에 있는 심이 밖으로 삐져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삐져나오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구장애인복지관 중증장애인 자립형 일자리에서 참여 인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독립옹호활동, 문화예술활동, 사회기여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는데 오늘은 그중에서 사회기여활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고 있는 친구 있을까요? 우리 오늘 어떤 활동하는지 알고 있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커피 찌꺼기만.
맞아요, 우리 친구. 우리 오늘은 커피 찌꺼기를 활용한 커피박 키링 만들기 활동을 할 건데 그러면은 커피박은 뭘까요?
커피박은 커피 찌꺼기, 즉 커피 원두에서 커피를 추출하고 남은 가루를 말해요. 그런데 우리가 마시는 커피는 원두의 10%밖에 되지 않아요. 즉 90%는 커피 찌꺼기로 버려지고 있어요.
또한 사람들이 커피를 많이 마시면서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 양도 많아지고 있어요. 커피 찌꺼기는 일반 쓰레기로 버려져 땅에 묻히거나 불에 태워져 없어지고 있답니다. 많은 양의 커피 찌꺼기는 카페에서도 매번 처리하기 곤란해 다른 용도로 사용하기도 하고 손님들께 나눠주고 있어요. 하지만 양주통으로 불러서 집에 가서 먹어서 활용해도 냄새 제거제로 쓰일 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커피 마실 때 커피 내리고 나면 남는 찌꺼기 있죠?
네.
거기다가 채소에서 나온 추출물을 섞어가지고 기계로 꾹 누르면은 이게 점토처럼 되거든요. 우리는 오늘 그 점토로 키링 만들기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 키링 좋아해요?
네!